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F zero five 사 주차 시작합니다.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어, 좀 복잡해 보이죠? 왜? 분수와 소수의 혼합계산이거든요. 그런데 분수와 소수의 혼합계산이긴 한데 우리가 이 문제를 바로 풀지 말고, 그렇죠? 어, 어디서 계산을 끊어서 해야 되는지 항을 구별을 먼저 하기로 했죠. 그러면 항 구별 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항 여기까지, 그렇죠? 어, 분수 곱셈. 그리고 두 번째 항은 그냥 소수예요. 십 점 일을 빼라. 세 번째 항은 소수 나눗셈이로군요. 그렇죠? 음, 그러면 세 묶음이에요. 세 묶음. 두 번째 항은 계산할 게 없고 첫 번째, 세 번째 항은 계산을 먼저 해야겠죠? 좋아요. 그러면 항이 세 개인 이 식의 답이 얼만지 우리 찾아볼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부터 계산 들어가야겠죠? 네, 첫 번째 항 계산해 볼까요? 자, 첫 번째 항은 분수 곱셈이니까 가분수로 고쳐야겠죠. 네, 그러면 삼분의 삼분의 삼십삼에다 이를 더했군요. 그래서 삼십오네요. 삼분의 삼십오 곱하기 칠분의 십사에 이를 더하니 십육, 그죠? 음. 그러면 약분되는 게 보이죠? 네, 약분되는 거 하기로 하고 약분해보기로 할까요? 자, 칠, 일은 칠, 칠, 오, 삼십오. 그래서 첫 번째 항 계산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렇죠? 네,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보죠. 첫 번째 항 계산은 삼분의 오 곱하기 십육이거든요. 그렇죠? 오 곱하기 십육은 팔십이죠. 음. 삼분의 팔십. 그리고 두 번째 항은 그대로 십 점이에요. 계산할 게 없죠. 그래서 세 번째 줄에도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리고 아, 세 번째 항은 소수 나눗셈인데, 소수 나눗셈인데 영 점 칠오를 보니까 어때요? 사분의 삼이 확 들어오나요? 그렇죠? 영 점 칠오 우리 이런 연습 많이 했죠? 영 점 칠오라고 하는 분수는 백분의 칠십오고 백분의 칠십오는 약분도 가능해요. 그죠? 간단하게 이십오가 네 번 들어있네, 이십오가 세 번 들어있네, 이렇게. 그죠? 아, 그러면은 또 이 점 육이라고 하는 음, 소수는 분수로 바꿨더니 십분의 이십육이고 십분의 이십육은 또 약분도 되네요. 그쵸? 짝수라서 이, 오십 하고 오분의 십삼이에요. 이렇게 분수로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오분의 십삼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쳤습니다. 그리고 역수 사분의 삼의 역수 삼분의 사 이렇게 자, 계산했더니 어 여기는 약분되는 게 없어요. 그럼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서 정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오분의 십오분의 오십이에요. 그죠? 오십이. 그렇다면은 아, 십 점 이도 분수로 고칠 걸 그랬나 봐요. 그쵸? 분수로 고쳐볼까요? 바로 네, 분수로 고쳐서 써봅시다. 자, 분수로 고치면 얘는 아, 십분의 백이에요. 그쵸? 십분의 백이라고 하는 이 분수는 또 이로 나눠지죠. 이, 오십, 이가 오십일 번. 그래서 오분의 오십일 이렇게 보습니다. 자, 이렇게 가분수로 계산을 했어요. 곱하기가 있어가지고, 그쵸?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가분수로 계산을 하게 되면 덧셈 뺄셈에서는 굉장히 번거로워져요. 왜 그러냐면 어, 분모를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최소공배수를 찾을 거잖아요. 최소공배수를 찾고 나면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가지고 이렇게 통분을 해야 되는데 분자가 너무 커지잖아요. 그래서 분수 덧셈 뺄셈은 대분수로 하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그런 얘기 전에도 좀 했죠. 그래서 대분수로 고쳐볼게요. 대분수로 아, 삼분의 팔십은 어떻게 대분수로 고쳤더니 삼, 이, 육, 삼, 육, 십팔, 이십육과 삼분의 이입니다. 그죠? 그리고 얘는 십과 오분의 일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 항은 아, 삼과 십오분의 칠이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하고 진분수는 끼는 진분수끼리 계산하면 좀 더 편리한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끼리끼리 계산해 볼까요? 끼리끼리. 네, 끼리끼리. 자, 이십육, 그 다음에 십, 그 다음에 삼 이렇게 끼리끼리 나머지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그렇게 계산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이십육에서 십 빼고 삼 더하고 해서 자연수 정리하고 진분수는 어떻게 할까요? 분모를 통분해야겠죠? 어, 십오분의 십오분의 삼분의 이는 십오분의 얼마인가요?
십이죠. 그리고 오분의 일은 십오분의 삼이겠죠. 그 다음에 십오분의 칠이 있어요. 그러면 끼리끼리 계산하면 끝나겠네. 그쵸? 음. 이십육에서 십을 빼면 십육이죠. 십육에다 삼을 더했더니 십구지요. 자연수 계산 완료. 그 다음에 진분수 계산은 계산을 해봤더니 얼마죠? 십칠에서 삼을 빼니까 십사로군요. 그쵸? 예, 그래서 십오분의 십사 이렇게 계산 완료. 그쵸? 십구와 미끄러 가지고 자, 십구와 십오분의 십사 이렇게 계산 완료했습니다. 그쵸? 네. 어, 선생님이 분수 덧셈 뺄셈, 대분수 덧셈 뺄셈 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분수로 해가지고 굉장히 곤혹스러워하는 친구를 어, 몇 년에 한 번씩 꼭 보거든요. 그래서 가분수인 상태에서 통분하면 분자가 너무 커져가지고 음, 수가 커지면 계산 실수가 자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억하세요. 분수 덧셈 뺄셈, 대분수 덧셈 뺄셈은 어떻게 해라? 대분수인 상태에서 하는 게 좋겠다. 그렇죠? 네, 가분수를 고치지 말고요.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일 번이 계산이 좀 복잡했지만 잘 정리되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등식이에요. 그렇죠? 등호가 있고 좌변이 있고 우변이 있네요. 등식인데 모르는 어떤 수가 두 번째 항에 또 있어요. 왼쪽 두 번째 항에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나 아, 항을 봤더니 항은 어때요? 항은 두 개죠. 네. 어디에? 왼쪽에 두 개, 왼쪽에 두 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슝 여기까지 묶음이니까 두 개. 아, 앞에 항에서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빼서 뭐가 나왔대요? 아, 삼분의 이가 나왔어. 그런 뜻이죠? 네. 그러면 이제 아, 항은 구별했고 계산을 어떻게 할까 볼까요? 자, 이거는 좀 전에 선생님이 어, 한 것처럼 한번 여기에 이렇게 항을 구별해 본다면, 자, 왼쪽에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뺐더니 삼분의 이가 나왔어요. 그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계산할 수 있는 오분의 이 곱하기 십은 하자고요. 어, 왜냐면 그거는 계산하기가 간단하죠. 그렇죠? 그리고 해야 되는 거니까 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했더니 첫 번째 항은 정리가 아주 잘 됐어요. 네, 사예요. 사. 그렇죠? 어, 간단해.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 항이 이렇게 묶어져 있잖아. 이거를 뺐더니 그 결과가 뭐라고요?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거 뺄셈이에요. 그쵸? 아, 그래서 선생님이 오른쪽에 지금 A 빼기 B는 C입니다. A 빼기 C는 B입니다. 요거, 요거 해놨죠. 그쵸? A 빼기 B는 C입니다. B를 모르면 어떻게 해요? A에서 C를 빼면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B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음. 사실은 이거는 어때요?
아, A라고 하는 수를 B와 C로 갈랐어. 그쵸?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네 개의 식을 만들 수 있어. 이거 우리 많이 해봤죠. B랑 C를 더하면 A입니다. C랑 B, C를 더하면 A입니다. C와 B를 더하면 A입니다. 덧셈의 교환 법칙입니다. 그쵸? 또 A에서 B를 빼면 C가 나옵니다. A에서 C를 빼면 B가 나옵니다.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우리 지금 이렇게 묶어져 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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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들어있는 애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당연히 사에서 삼분의 일을 어떻게 해야 돼? 빼면 되겠죠? 그쵸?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아, 이렇게 크게 묶어서 크게 봤더니 그냥 간단한 뺄셈으로 보이죠? 네. 자, 그리고 괄호 안에 계산할 수 있는 게 있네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계산을 정리해 보죠. 사에서 삼분의 일을 뺐어요. 그러면 얼마야? 삼과 삼분의 일이 남았겠죠? 네. 그리고 네모 나누기 오 점 육을 육에서 이 점 구를 뺐습니다. 그쵸? 그러면 얼마? 이 점 칠이 나오겠지. 이렇게. 그쵸? 네. 역시나 분수소수 혼합 계산이에요. 그러면 등식이고, 자, 일단 또 나눗셈이 나왔네요. 나눗셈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우리 A 나누기 B는 C입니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A를 구하기 위해서는 B와 C를 곱하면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이 수는 둘이 곱하면 되거든. 근데 하나는 소수, 하나는 분수니까 둘 다 또 분수로 고쳐볼까요? 분수로 계산하면 또 약분도 될 수 있고 쉽게 해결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소수로 계산하다 나눠 떨어지지 않게 되면 좀 여러분들 곤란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수로 합시다. 삼분의 십 곱하기 이 점 칠이잖아요. 이 점 칠은 십분의 이십칠 이렇게. 됐죠? 어. 오, 그랬더니 십, 십 약분돼서 사라지네요. 삼, 일은 삼, 삼, 구, 이십칠. 오, 간단하게 정리되었네요. 구였네요. 그죠? 네모 안에 들어갈 그 수는 구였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크게 묶어서 묶음으로 봤더니 한 구별이 잘 되죠? 그래서 순서도, 계산 순서도 정리가 되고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볼까요? 어, 세 번째 문제는 단위에 관련된 문제네요. 어, 세제곱미터는 부피의 단위, 세제곱센티미터도 부피의 단위, 데시리터, 여기 좀 데시리터, 리터 나왔죠? 데시리터는 많이 쓰는 단위는 아니지만 우리가 뭐 연습 문제로 한번 써보게요. 자, 이거 혹시 잊어버렸을까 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어, 이 부피의 기준이 되는 건 뭐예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이런 정육면체랍니다. 주사위 모양의 정육면체. 그리고 거기에 한 변의 길이가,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나에 따라서 음, 정육면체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다 같을 거잖아요. 그렇죠? 어, 얼마나에 따라서 부피가 달라지겠죠? 음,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한 변의 길이가 만약 일 센티미터이다. 그죠? 어. 뭐의 한 변의 길이? 정육면체 말이에요. 그렇죠? 정육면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면 가로 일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 높이 일 센티미터에서 부피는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돼요. 또 가로, 세로, 높이가 일, 일에서 십 센티미터가 됐어요. 열 배가 됐죠? 그런데 가로도 열 배, 세로도 열 배, 높이도 열 배가 됐기 때문에 천 세제곱센티미터가 돼요. 또 가로, 세로, 높이가 일 미터가 됐어요. 즉 백 센티미터가 됐어요. 그러면 세제곱센티미터로 단위를 붙인다면 백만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런데 미터로 계산하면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니까 일 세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부피예요. 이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에 따라서 나오는 부피. 그런데 일 세제곱센티미터하고 천 세제곱센티미터 사이에 백 세제곱센티미터도 있을 거잖아요. 음, 여기에 단위를 하나 만든 거야. 작은 단위, 이 사이에 있는 단위를 하나 만들어서 백 밀리리터를 일 데시리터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이런 단위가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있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알아야 될 게 있죠. 들이라고 하는 거는 부피는 크기죠. 어떤, 어떤 그 도형의, 입체 도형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죠. 들이는 뭐예요? 그 안에 들어가는 양이죠. 얼마큼 들어가나. 사실은 들이 우리 많이 쓰죠. 음료수나 아니면 생수통, 아니면 컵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면 다 요즘에 이렇게 들이가 써 있어요. 여러분. 뭐 우유를 사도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 들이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면 부피하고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되는 이런 입체 도형에 그 안에 들어가는 물이나 음료수의 양이 일 밀리리터입니다. 알겠죠? 물의, 정확하게는 물의 양이죠. 물의 양이 일 밀리리터입니다. 그러면 어, 이거는 서로 호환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음. 그러면 아, 이게 일 밀리리터가 천 배가 되면, 천 개가 있으면 일 리터입니다. 이런 단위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 단위 하나가 더 있어서 그거를 백 밀리리터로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일 데시리터라고 부르겠다고요. 이렇게 이런 단위가 하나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어, 가로 세로 높이가 일 미터인 경우에 우리는 이거를 일 세제곱미터라고 하는 부피를 가진 도형이라고 크기를 얘기하는데 이게 들이로 치면 일 킬로리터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일 킬로리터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천 리터가 되는 거죠. 네. 어떻게 단위가 이렇게 호환이 되는지 알겠죠? 음, 단위 전환 잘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문제 풀면 돼요. 이거 가지고 문제 풀면 되죠. 리터로 구하라고 했으니 다 리터로 고치면 될 거잖아요. 그렇죠? 세제곱미터 보이죠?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는 일 세제곱미터는 천, 뭐라고요? 천 리터라고. 어, 저 밑에 정리해놨죠. 그쵸? 네, 여기, 여기 서로 바꿔 쓸 수 있는 단위죠. 천 리터가 일 킬로리터랑 같습니다. 그리고 일 킬로리터는 일 세제곱미터와 같습니다. 그쵸? 부피로 하면. 그래서, 그래서 얘를 천 배를 하면 되겠네요. 그쵸? 큰 단위에서 작은 단위로 내려올 거니까. 그래서 팔십육 리터가 되는 거예요. 열 배, 백 배, 천 배 해서 소수점이 육 옆으로 왔습니다. 데시리터는 작은 단위죠. 리터가 되려면 얘가 많이 있어야 되는 거야. 열 배가 더 있어야 되는 거죠. 일 리터는 십 데시리터니까. 그죠? 그러면 얘는 리터로 고치려면 어떻게 해요? 소수점이 오히려 이쪽으로 와야죠. 그죠? 큰 단위로 가니까 말이죠. 그래서 영 점 구이 리터 더하기 얘는 세제곱센티미터네요. 오호, 세제곱센티미터. 그러면 세제곱센티미터하고 관계는 어떻게 돼요? 일 리터가 천 세제곱센티미터죠. 일 리터가 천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천 개가 있어야 일 리터가 되는 거니까 얘는 영 점 칠육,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천 개가 있어야 되는데 칠백육십만큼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칠백육십만큼밖에 없으니까 영 점 칠육 영인데 영 생략해서 이렇게. 그래서 리터로 다 바꿨어요. 계산하기 좋게. 미리 바꿨습니다. 그죠? 네. 그랬더니 이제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계산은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죠? 네. 얘 둘 더하면 팔십육 점 구이잖아요. 그죠? 팔십육 점 구이 더하기 영 점 칠육 이렇게. 그랬더니 얼마인가요? 팔십칠 점 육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팔십칠 점 육팔. 그래서 여러 가지 단위가, 크고 작은 단위가 섞였지만 리터로 환산해서 그 결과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알겠죠? 네. 이렇게 부피와 들이의 관계를 정리한 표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볼까요? 사 번 문제는 문장제 문제예요. 어느 학교의 남학생은 전체 학생 수의 오십오 퍼센트보다 열세 명이 적고 여학생은 전체 학생 수의 오십 퍼센트보다 여섯 명이 많아요. 이 학교의 전체 학생 수는 몇 명일까요? 그런 문제예요. 자, 우리 이 문장에서 한번 먼저 정리 좀 해보고 갈까요? 열세 명이 적다는 건 무슨 말이죠? 아, 적다는 거는 빼기 십삼을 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렇죠? 또 여섯 명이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식 세울 때 어떻게 해요? 더하기 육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게 해서 또 한 가지 이제 생각해야 될 거는 남학생하고 여학생을 합해서 전체 학생이 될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는 계산을 해봅시다. 어떻게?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합해서 전체가 돼요. 전체 학생 수가 돼요. 이렇게. 그렇죠? 어, 이걸로 식 만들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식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을 우리가 수식으로 바꾸면 돼요. 자, 전체 학생 수가 네모명이래요. 우리가 음, 육 학년이고 최근에 방정식을 지금 또 배웠고 그래서 전체 학생 수를 X명이라고 한번 놓고 방정식을 만들어 볼까요? 등비식으로. 그렇죠? 네. 그러면 자, 문제 읽었으니까 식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체 학생 수가 X야. 그런데 오십오 퍼센트보다 열세 명이 적어. 오십오 퍼센트는 백분의 오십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백분의 오십오 곱하기 X 전체 그거에서 열세 명이 적어. 남학생이야. 그 말이지. 음, 더하기 여학생은 백분의 오십보다 뭐의 백분의 오십? 전체의 백분의 오십보다 여섯 명이 많어. 그 얘기죠. 네. 그렇게 해서 어, 그 결과가 뭐예요? 전체 학생 수랑 똑같아. 예요. 식 끝났습니다. 식이 만들어졌어요. 네. 식이 만들어졌으니 이제 우리는 이걸로 계산을 해야 돼요. X가 붙어있는 이 항을 X항, 그죠? 예, X항. 그다음에 이게 수로만 돼 있는 이 항은 이름이 있다고 했죠. 상수항, 이렇게. 그죠? 여기도 X항이 있기는 해요. 그죠? 오른쪽에도. 그러면 X항끼리 일단 음, 계산을 합시다. 음, X가 붙어있는 항끼리 계산할 수 있고 수는 수끼리 계산이 가능하니까 해보죠. 빼기 십삼 더하기 육은 뭐겠어요? 어, 칠이 모자라니까 빼기 칠이 되겠죠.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백분의 오십오 엑스 더하기 백분의 오십 엑스는 백분의 백오 곱하기 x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합했습니다. 그 결과가 x야 그런 뜻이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물론 양, 뭐 양변에 또 항마다 백을 곱하는 방법도 있기는 하죠. 우리 그런 방법 많이 썼지만 이번에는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x인데 얘는 여기 생략됐다 그랬죠? 얘는 일 엑스예요. 굳이 얘기하자면 백분의 백 엑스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양쪽에서 어, 잘 살펴봐봐요. 백분의 백오 엑스랑 여기는 이거는 뭐라고요? 사실은 백분의 백 엑스라고요. 이거라고. 그렇죠? 일이 생략돼 있다고. 그렇죠? 그럼 양쪽에서 이만큼씩을 빼내도 되고 봤더니 여기 빼기 칠은 뭐예요? 아, 전 지금 백분의 백오 엑스에서 칠을 뺐더니 백분의 백 엑스가 됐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백분의 오만큼 차이가 나는데 백분의 오 엑스 그게 바로 뭐야? 칠이라는 얘기 아니야? 이 말이. 그렇죠? 맞아요. 차이가 칠이라고 했으니 됐어요. 이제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x 어떻게 구해요? x는 칠 나누기 백분의 오인데 이게 좀 간단하게 해놓고 할까요? 이십분의 일로? 네. 그러면 이십분의 일을 어떻게? 나눠야 되니까 곱하기 이십이 되겠네. 그쵸? 어, 양변에 이십 곱하면 되니까. 그래서 x가 얼마? 백사십이로군요. 네, 맞아요. 백사십 명이었던 거죠. 알겠죠? 음. 이렇게 하면 어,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식으로 풀지 않아도 답이 탁탁 나오는 친구들이 있죠. 음, 우리 지금 같이 수업하는 친구들 중에도 그런 친구 있죠. 그런데 왜 백사십인지 증명을 해봐. 왜 백사십인지 그 백사십을 찾아가는 과정을 좀 서술해봐. 그럼 그게 안 돼서 낑낑대고 답이 틀려요? 답이 틀려요? 답이 맞잖아요. 라고만 얘기하는 친구 있는데 우리 어떻게 하자고 했지? 우리가 어떤 답을 내면 그 답이 나오는 과정까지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진짜 수학, 수학 실력자가 될 것 같다. 그쵸? 어, 아는 거를 수식으로 표현해보자. 그 연습을 꼭 하자. 이 시기에. 그런 얘기 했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냥 답만 내려고 하지 말고 뭐 하자? 문장이나 글을 수와 식으로 나타내서 수학적으로 풀어보자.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해결했으니 오 번 문제 가볼까요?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 오 번 문제. 오호, 많이 봤던 문제네요. 강물의 시속 알려줬고요. 사 킬로미터. 강물이 시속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씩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길이를 모르네요. 아, 이 강의 길이를 몰라. 그죠? 길이가 몇, 미, 몇 킬로미터인 강을 배가 거슬러 올라가는데 세 시간 걸렸고 내려오는 데는 두 시간이 걸렸답니다.
이런 조건을 가지고 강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네요. 아, 우리가 이런 문제 많이 다뤄봤지만 강의 길이를 구하는 적은 없었던 것 같긴 하네. 그렇죠? 자, 이번에 한번 해보자고요. 자, 아, 우리는 모르는 게 강의 길이를 모릅니다. 이 강의 길이를 모릅니다. 그렇죠? 모르지만 또 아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볼까요? 아, 이 강의 길이를 잘 생각해봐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요. 강물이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배는 지금 올라갈 때 세 시간, 그죠? 어, 내려올 때 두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면 만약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온다. 내려오는 과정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배의 시속과 강물의 시속이 합해져서 내려오는 거 맞죠? 어, 맞죠? 그리고 만약에 거슬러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어떤 일이 생겨요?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배는 올라가지만 강물이 내려오니까 배 속력에서 배 시속에서 강물의 시속을 뺀 것만큼만 올라갈 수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 배 시속, 배의 시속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놓을까요? 보트니까 B라고 할까요? B. 음, B라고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음, 올라갈 때, 내려갈 때를 식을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내려갈, 내려갈 때는, 그다음에 올라갈 때는, 자, 봅시다. 내려갈 때는 배 시속하고 강물의 시속이 합해진단 말이에요. 그죠? 아, 배 시속도 킬로미터예요. 한 시간에, 한 시간에. 어. 그러면 배 시속하고 강물의 시속이 합해졌어요. 합해져서 내려오는데 얼마나 걸렸다고요? 두 시간이 걸렸대. 그죠? 어. 그럼 여기에 두 시간을 곱했더니 어, 강의 길이를 우리가 이 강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강의 길이를 x 킬로미터라고 놓을까요? 음, x 킬로미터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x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식 하나 만들었습니다. 또 올라가요. 올라갈 때는 배는 비 킬로만큼 가고 싶지만 강물이 거꾸로 지금 사 킬로미터로 흘러내려오고 있으니까 요만큼밖에 속력을 못 내요. B 빼기 사만큼. 그리고 세 시간을 가요. 그랬더니 또 오, 상류에 도착했단 말이에요. 똑같은 거리예요. 그죠? 네. 그러면은 아, 우리 여기서 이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이죠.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얘도 x고 얘도 x라고. 그럼 얘랑 얘랑 둘이 똑같겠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 그치. 똑같으니까. 얘네들이 똑같으니까 말이야. 식을 음, 똑같다 하고 식을 만들면 되겠다는 거야. B 더하기 사. 여기에 몇 배 한 거? 두 배 한 거랑 B 빼기 사. 여기에 세 배 한 게 어떻다? 똑같아, 똑같아. 이렇게 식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분배하면 되겠지. 이렇게 분배, 분배, 또 분배, 분배해서 계산하면 돼요. 자, 분배했어요. 그러면 B가 두 개 나왔지. B 두 개에다가 팔 더한 거랑 이 세 개에서 십이 뺀 게 똑같아, 똑같아. 그 얘기야. 그지? 어, 그러면 양쪽에서 B 두 개만큼을, B의 두 배만큼을 빼버릴까요? 음, 그러죠. 그러면 B가 여기는 없어졌고요. 영이 됐고, 여기는 B가 하나 남았잖아요. 그쵸? B 하나 남았잖아. 그 여기에서 십이를 뺀 게 팔이래. 아, 그럼 B는 얼마지? 십이를 빼서 팔이 됐으니까 당연히 이십이겠지? 맞아요. 그러면 아, 이 보트의 시속이 나왔습니다. 그쵸? 예, 보트의 시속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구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뭘 구하려고 해요? 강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근데 강의 길이를 이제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지. 왜? 어, 내려갈 때 올라갈 때 강의 길이 똑같은데 지금 그 강의 길이를 식으로 두 개나 만들어 놨거든요, 우리가. 그쵸? 아, 이렇게. 그럼 여기다 넣어도 되고요. 여기다 넣어도 강의 길이가 똑같이 나오겠죠? 어, 좋아요. 계산해 볼까요? 자, 내려갈 대로 해볼까요? 이십에다 사를 더했어요. 이십사가 되겠지. 그것의 몇 배? 두 배. 이십사의 두 배는 사십팔이죠. 이십사의 두 배, 사십팔. 어? 그럼 두 번째 식에다 넣어도 되나요? 맞아요. 이십에서 사를 빼요. 그리고 그것의 몇 배? 세 배. 십육의 세 배. 역시나 얘도 뭐예요? 사십팔이죠. 똑같아, 똑같아. 맞죠? 맞아요. 강의 길이는 얼마다? 사십팔 킬로미터였던 것이었죠. 알겠죠? 네. 이렇게 차근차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배운 것이 많은데, 그죠? 네, 해본 것들이 많은데, 그거 이용해서 차근차근 하면 다 풀려요. 그쵸? 네. 자, 오 번 문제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육 번 문제에서 금방 또 만나요. 좀 이따 봐요.